이 수박 너무 귀엽지 않아?
저기 똑같은 거 더 조그만 거. 큰 거?
나 캔디 먹이고 싶어, 엄마.
아니, 조그만 거. 이리 와봐. 이거 봐.
거기 뭐 있는데?
막 거미 수박.
근데 아니
엄마! 이모 계란 사야 돼.
난 길쭉한 게 맛있어. 아니 우리 이따가 쇼핑 가려고
이제 이모.
아, 그래요?
너네 키카에 넣어두고.
엄마, 있으면.
저희 이제 내일 저녁에 스웨덴으로 돌아가는 일정이어서 애들 키즈 카페에 넣어놓고 저는 이마트 쇼핑하러 가려고 왔어요.
야, 야!
조용히 아이스크림부터 먹고. <laughs> 스웨덴도 그런 느낌이야.
아, 그래?
어.
베트남 피자헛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야.
약간 좀 베트남 터치가 있다. 응. 언제 먹었는데?
너 진짜 하하.
이게 뭐야?
선샤인. 바꾸지 마. 이거 원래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오늘은 이제 호치민에서 보내는 마지막 날.
뭐야, 이거? <laughs>
그래서 이제 쌀국수도 이제 그리울 수 있으니까 쌀국수 먹으러 아침에 나가고 있습니다.
이모 엄마 여기 주름 이모 어때?
근데 이번 여행은 쌀국수를 진짜 별로 안 먹었어.
진짜 이렇게 주름 없어. 이모 주름.
파파, 파파,
어제 승민이가 엄마 마사지
이모 이모
여세요,
해줬지?
이모 이모
말해봐.
파파.
이모 수민 엄마한테 마사지 해줘서 엄마 젊어
아빠한테 뭐 할 말 있어?
다른 거.
보이잖아요 얼굴이.
보여줘. 젊어 보이는 얼굴 좀.
여기 주름이 없어졌어. 맞지 이모?
파파,
어?
주름 없어지는
이모도 했어.
띠아스,
어.
마사지래, 승민이가.
칸들리.
팔자주름. 음악 키고 하는 거야.
학원이야, 학원. Kind of 학원. 무슨 학원일까? 음악이 필요해. 어?
맛있잖아.
목이 없는데? 자, 가자. 들어가서 먹자. 더우니까.
그냥 코코넛 시켜줘.
먹을래?
나만 코코넛?
나 말고는 2개 보는 거.
아니야. 먹지 마. 이따가 나가서.
One more coconut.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냐면은 그거 먹으면은 쌀국수 못 먹어. 배불러.
아이스크림 괜찮아, 근데?
어. Darling is small. 아니 근데 아침이 아니야.
Small there.
새벽이기 때문에 우리가 새벽에 나가야 돼. 이게 small이야?
어.
껌껌해?
Medium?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엄마 근데 이거 보여줘야
어, yeah, okay.
아, 이거 뜨거운 물에 이렇게 익히는 거야.
Thank you.
원래.
먹지 마라.
엄마 가져가.
응, 엄마 나랑 비슷하다. 그래.
이제 가면 없어, 릴리야.
응?
1분 정도 찍지. 한 번 찍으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은 그거 하라고 할까? 크림 파스타 하고 우리도 그거 먹는데 우리는 좀 샐러드. 어, 샐러드.
왠지 비행기 좀 눈물 날 것 같아.
응?
그거 보면 내가 그 공연 예술 박물관에 재밌대 애들이 널 놀기에.
어, 어.
근데 이제
저런 거 하고 싶은 거야, 맨날. 여기 오면.
아, 승미 저 바지랑 티도 가져갈까?
어, 편할 것 같아. 왜?
나 아이스크림 사줘.
달랏에서 사 먹던 그 포도.
맛있겠다, 맞지?
응. 아몬드 한 스푼 먹어야지.
아니, 이게 집에 가져가니까 약간 아몬드 같은. 이제 호치민 last dinner. 이거랑 밀면.
네.
네, 감사합니다.
하나.
슬프구나.
응?
왜 업고 가는 거야?
아니, 나 엄마 아빠한테 뭐 하려고 했는데.
뭐 하려고 했는데?
나 저기서 알려줄게.
보통 무게가 아닐 텐데, 릴리.
무거워.
저기서
이모 지금 힘들 것 같아. 내려야 될 것 같아. 아, 너무 무거워.
뭐 말이야.
못 내려? 또 저기까지 가는데 50만 동이야.
안녕, 호치민.
밤에도 반짝거리네.
난 다음번에 봐.
이제 엄마, 난 너 이렇게 앉아야 돼.
엄마 사람 별로 없다. 얘 사람 별로 없다.
당연하지.
나이스인데?
맞아, 이 시간에는 뭐 별로 없겠지.
F 카운터가 어디야?
F 카운터가 어디야, 근데?
비닐 붙일 수 있.
잘 그려줘야 돼.
엄마 난 그럼 여기 앉을래.
가자 이제.
나 여기 앉을래.
자, 형부, 저희는 이제 밀리야 이모한테 인사 안 해?
아니야.
크람 해주고 해야지.
아빠 이제 아빠랑 인사해, 승민이.
신나게 와버리더라.
에이.
뭘 울어. <laughs> 우리 뜬민이.
갔다 올게 남편.
나도 가.
형부, 가서 연락드리겠습니다.
엄마 기다려.
예, 태권도 진짜 잘하는 방법. 발이랑 손이 같이 나가야 돼.
이렇게.
태.
릴리 언니가 태권도 잘하는 거 알려줄까?
이렇게 해봐.
태권도를 엄청 크게 말해야 돼.
언니 이렇게.
이제 와서 이모 보고 싶어? 나중에 만나야지, 어떡해. 비몽사몽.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4시 8분.
새벽 4시.
근데 저 원래 이때 일어나가지고.
치, 빨리 앉아.
아니 진짜.
조금 있다 가야 돼. 근데 앉아 있다가. 왜냐면 30분 있다 비행기 타야 돼.
4시 반이요?
응, 4시 40분.
엄마, 나 이거랑 그리고 싶은 거 말이야.
비행기에서 해.
나 맞아. 나 저런 거 살 거야.
응. 아이, 졸려. 졸려, 안 졸려?
어.
자야 돼, 우리. 마스크에 너무 먼지가 많다.
엄마, 나 PC 게임 하고 싶어, PC 게임.
안 돼, 지금.
왜 이거 비행기에서만 자야 돼? 이거 비행기에서 왜 자야 돼?
이 비행기는 그런 비행기야. 잠자는 비행기.
안 재밌어.
I was lost in a city dream, and I was at home again beside the stream. Then you walked past me, and you saw me and smiled. I will never forget the first time when I saw you, I thought I lost my mind. Blue and faded was blown away and left behind.
I hope you'll always be around, even if I fail. You are like a summer breeze that I must inhale. Is it possible for us to feel this way forever?
Hey. How are you?
자, 오케이, let's go.
Loving you has never felt more right.
오케이.
Woke up lonely, and for you, there is not.
키가 작은 승민이.
Do you mean him?
저희 새로 이사한 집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laughs>
And yeah.
신발장에 넣어놓고.
아, 니거 저기 운동화 또 있잖아. 뭐라고 불러?
열무는 따로 꺼내야 될까?
어, 그치.
아, 냄새. 빼봐. 장난 없는데 지금?
응?
장난. 이거 딱 하니까 냄새 완전 너무 많이 나. 냉동실. 그다음에 이거 새우젓.
새우젓도 또 냉동실에 넣으면 되잖아. 줘.
한번 씻어야겠다. 이게 열무인 것 같아.
응.
어떻게 자르지?
여기서 구멍을 내서 이렇게 부어야지.
여기 위에?
어. 장갑 없어?
장갑을 못 찾았어.
파리 같은 게 우리 방에 있어.
어?
파리 같은 내가 죽일래 했는데 도망갔어.
살려줘. 죽이지 마.
아니, 너무 무섭게 생겼어. 아니, 나만 막 쫓아와.
너가 좋아하는.
이쁜 걸 알아가지고.
그래, 좋겠다, 릴리.
행복하겠다, 그러면.
아니, 승민이. 그러니까 룰레오는 딱 공항에서 내리면 숨 몇 번 쉬면 <laughs> 집이잖아.
응, 응.
여기는 차로 와도 머니까 그게 좀 내가 아쉽더라. 오,
뿌듯해.
뿌듯해.
김치가 많으니까.
색깔이. 근데 너 있을 때 한 번 더 담을 거야.
내가 지금 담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주면 또 담고 가야 돼?
응, 한 번 더 담. 이거 한 번 그냥 랩 씌워야지. 여기 봐봐. 랩 두 번째 서랍에는 있더라고.
응. 엄마야.
물이 되게 세지? 두 번째 서랍을 랩 씌운 다음에 하자. 아니면 이거 좀 냄새가 날 거야, 냉장고.
맵은 어딨어?
열심히 만들어라.
호일만 있는데?
열심히 만들어라.
고추 왔나 봐. 그건 아니고. 그냥 담아놓을까?
열심히 만들어라. 열심히.
맵이 있겠지.
나 이제 찍어주려고 왔는데 간만에 열심히 하는 이미선 모습.
아, 힘들어. 몸살이야 지금. 미영이가 애들 데리고 뮤지엄 가고 저희는 지금 짐을 다 정리하고 있습니다. 큰 가구 같은 것들은 다 가져다 줬지만 지금 저희가 이제 나눠가지고 정리를 하고 있어요.
자, 이제 last box. 다 신발이네. 저희는 짐 정리하고, 아니 하다가 이제 잠시 쇼핑하러 가려고요. 이거 플러그도 사야 되고 뭐 음식 저녁에 먹을 것도 좀 사야 되고 등등등. 그래서 지금 쇼핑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미영이랑 릴리랑 승민이는 지금 이름 뭐지? 무슨 museum에 가서 엄청 재미있게 놀고 있더라고요. 저녁 먹고 잠시 나왔어요. 왜냐면은 여기가 여름 휴가라고 내일부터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야, 그럼 이게 마지막이야?
어.
처음이자 마지막?
그니까 그래서 원래 아까 오려고 했는데 애들하고 막 다 오면 너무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이 차로 왔잖아. 여기 맥주 맛있잖아.
필스너. 너무 좋아.
아니 근데 잘 그렸네 그거.
그러니까 이게
한번 보여줘봐. 릴리가 그린 그림.
봐봐. 그러더니 자기가 이제 승민이가 막 뭘 썼잖아.
아까 그 museum 가서.
자기 뭐 코리아에서 왔고 막 이런 거 좋았다.
어.
그러니까 자기도 릴리가 쓴대.
릴리 이름 쓰고.
근데 B만 쓴 거야. 이모 나 릴리 빡 어떻게 쓰냐고. 내가 이렇게 써라. 그랬더니 또 자기 뭐라고 쓰니. 그러니까 너 쓰고 싶은 거 쓴가?
어.
아니 막 이러는 거야.
내 이름이랑 <laughs> 아빠 이름 써.
갖고 그럼 미선 쓰라고 하니까 불러달래.
아는 게 그거밖에 없지.
아니야, 네가 다 알고 있다. 그러니까는 미 이렇게 쓴 거야.
어.
그러더니 페레밀 어떻게 쓰니? 그러더니 <laughs> 파밀.
저희 이제 맥주 마시고 집에 가는데 엘리베이터 안 타고 걸어가려고요. <laughs>
무릎 아픈데 이상아.
아니 무릎 어떡해. 이쁘다 맞지?